듬, 듬, 마시다. 듬, 한글 위에 이 표시, 오른쪽이 아래로 내려간 요 표시는 일성. 일성은 보통 높이 아래의 음에서 더 아래로 내려가는 발음. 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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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성, 마시다. 잔, 듬, 비야, 잔, 듬, 비야. 나는 맥주를 마신다. 잔, 한글 위에 요 표시는 사성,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음. 잔, 잔, 나. 듬, 듬. 요 표시는 일성. 듬, 마시다. 듬, 보통 높이 이하의 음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일성 표시. 비야, 비야. 요 표시는 평성. 평성은 보통 음을 계속 유지하는 것. 비야, 보통 높이의 음. 비야, 맥주. 잔, 듬, 비야, 잔, 나, 듬, 마시다. 비야, 맥주. 잔, 듬, 비야, 나는 맥주를 마신다. 잔, 듬, 비야, 나는 맥주를 마신다. 잔, 듬, 비야, 듬, 마시다.